이번 시간에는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기 학습활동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오십 쪽 학습활동입니다. 내용학습 확인합니다. 가와 나에서 공통으로 다른 화제는 무엇인가요? 무엇인지 알 수 있죠. 잊힐 권리 혹은 잊힐 권리의 법제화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이 번 가와 나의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일 번 가의 내용을 주장과 근거로 나누어 정리해 봅시다. 우리 책에서 주장과 근거를 찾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적어보시고 확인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주장, 가의 주장은 잊힐 권리의 법제화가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한다. 근거 찾으실 수 있으시죠? 인터넷에서 개인에 관한 정보가 다른 사람에게 쉽게 노출되는 환경에 놓여 있다. 두 번째, 잊힐 권리의 법제화로 개인정보, 자기 결정권을 보장할 수 있다. 세 번째, 우리나라에서 시행하고 있는 법만으로 잊힐 권리를 충분히 보장할 수 없다. 세 가지 근거를 제시하였습니다. 책에 기록하셔야 합니다. 이 번, 나의 내용을 주장과 근거로 나누어 정리해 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나의 주장과 근거도 책에 분명하게 드러나 있기 때문에 찾는 것이 어렵지 않았습니다. 주장, 잊힐 권리의 법제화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근거 세 가지로 제시하였는데요. 국민의 알 권리가 침해될 수 있다. 두 번째, 표현의 자유가 침해될 수 있다. 세 번째, 잊힐 권리를 법제화하면 그 법의 적용 범위가 논란이 될 수 있다. 세 가지를 근거로 제시하였습니다. 목표 학습입니다. 백오십일 쪽 여러분이 먼저 처-, 적어보고 확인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요. 가와 나의 관점을 비교해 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첫 번째, 잊힐 권리 법제화에 관한 두 글의 관점을 정리해 봅시다 라고 하였습니다. 도움말 먼저 살펴보면 글의 관점이란 글쓴이가 글에서 다루는 화제에 관해 갖는 기본적인 태도나 방향 또는 처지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긍정적 관점, 부정적 관점, 중립적 관점 등이 있습니다. 지금 백오십일 쪽 왼편에 기록되어 있는 거 여러분 찾으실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가글의 관점은 긍정적 관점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으시죠? 잊힐 권리법제화 시급해라고 제목에서도 드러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잊힐 권리 법제화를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입장으로 가는 잊힐 권리 법제화의 필요성을 제시하였다. 이에 비해서 나는 부정적 관점이라는 거 알 수 있고요. 구체적으로 정리한다면 잊힐 권리 법제화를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입장으로 잊힐 권리를 법제화하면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을 제시하였다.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기록 다 하셨죠? 이 번입니다. 가와 나 가운데 어느 글이 더 타당하다고 생각하는지 까닭을 들어 말해봅시다 라고 하였는데요. 여러분 책에 기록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하는 목소리 여기까지 들리지 않습니다. 나는 가와 나 가운데 뭐가 더 타당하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뭐뭐기 때문이야. 여러분이 가와 나 중에 가를 선택할 것인지 나를 선택할 것인지 선택하시고요. 그 이유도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쓰시면 됩니다. 다음 광고문을 보고 가와 형식면에서 어떤 차이가 있는지 파악해 봅시다 라고 하였습니다. 가의 경우에는 주장하는 글이 없고 지금 광고문은 그야말로 광고문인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광고문 먼저 제시합니다. 나를 지워주세요. 인터넷상에 퍼진 자신의 사진을 지우고 싶은 강우. 인터넷 게시판에 올린 글을 지우고 싶은 나래. 검색 결과에 나타나는 자신의 영상을 지우고 싶은 민철. 지우고 싶은 과거가 있는 사람들. 그림들이 있고 지우개로 지우는 모습이 있습니다. 잊힐 권리, 잊혀서는 안 될 권리, 이제는 법으로 보장받아야 할 권리. 그래서 잊힐 권리를 법으로 보장해야 한다, 법제화해야 한다는 내용이라 가와 내용은 좀 흡사한데 표현하는 방식이 달랐습니다. 먼저 글의 갈래 살펴본다면 이 글은 광고문이고요. 제재는 잊힐 권리의 법제화, 가와 동일합니다. 주제는 잊힐 권리는 법으로 보장해야 한다. 그래서 보, 법으로 보장을 받아야 할 마땅한 권리이다. 특징. 나를 지워주세요 라고 해서 맨 위에 제시되고 있는데요. 나를 지워, 지워주세요 라는 문구와 함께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자신의 정보를 지우는 그림을 함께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소, 호소하는 듯한 나를 지워, 지워주세요 라고 하는 호소하는 듯한 문구를 써서 말하고자 하는 바를 조금 더 인상 깊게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광고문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는 무엇인가요? 음, 가와 비슷하죠. 잊힐 권리를 법제화해야 한다. 또는 잊힐 권리를 법으로 보장해야 한다. 가와 광고문에 말하고자 하는 바 주제는 비슷합니다. 가와 광고문의 형식적 특성을 짝과 함께 정리해 봅시다. 그랬는데요. 짝이 옆에 없잖아요. 온라인 수업이라 한번 적어보는데 여러분이 적어보셔도 되고 어려우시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잊힐 권리 법제화 시급해. 가의 글 같은 경우 또 나, 광고문 나를 지워주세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가는 주장하는 글이어서 서론, 본론, 결론으로 구성되어 있고 질문을 던진 뒤에 그에 관한 답을 논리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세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질문을 뭘 던졌는지 기억이 안 나시죠? 서론에. 그렇다면 잊힐 권리를 법제화해야 하는 까닭은 무엇일까? 첫째, 둘째, 셋째 이렇게 이야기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광고문 나를 지워주세요 같은 경우는 짧은 문구와 함께 그림을 제시하고 있고요. 사람들에게 호소하는 듯한 문구, 나를 지워주세요. 문구로, 크, 문구로 큰 글씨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지우고 싶은 과거가 있는 사람들의 사례, 누구, 누구, 누구 이렇게 사례를 짧은 문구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특징을 살펴본다면 세 번째, 이에서 파악한 가와 광고문의 형식적 특성이 각 글에서 말하고자 하는 바를 전달하는데 어떤 효과가 있는지 말해봅시다. 그랬는데요. 써봅시다. 가는 주장하는 글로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를 제시하며 주장을 밝히고 있어서 주장이 타당하게 느껴져. 이렇게 적어도 되고요. 또는 서론, 본론, 결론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잊힐 권리의 법제화에 관해 체계적으로 이해하는 데 효과적이었어 라고 적어 주셔도 됩니다. 또한 광고문에서는 나를 지워주세요라는 문구가 사람들에게 호소하는 듯해서 호기심을 자극하고 잊힐 권리를 법제화해야 한다는 주장을 인상 깊게 전달하고 있다. 또 덧붙인다면 짧은 문구와 함께 그림이 제시되고 있어서 말하고자 하는 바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기억에 오래 남는다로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직접 기록하시기 바랍니다.
백오십사 쪽입니다. 삼 번 잊힐 권리 법제화에 관한 자신의 생각을 까닭을 들어 써봅시다. 이거 여러분이 직접 써보시는데요. 앞부분에서 가가 더 타당한지 나가 타당한지 여러분 하나 선택을 했었는데요. 지금은 여러분이 근거를 하나 들어보시는 겁니다. 잊힐 권리 법제화를 하루빨리 시행해야 할까? 그렇지 않으면 신중해야 할까? 두 가지 중에 하나 관점을 먼저 세우시고 주장을 적으시고 그거에 대한 근거를 최소 한 가지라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꼭 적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생각입니다. 음, 알아두기 마지막 부분에 있는 거 확인합니다. 글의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기. 그래서 글이란 동일한 화제를 다루어도 서로 다른 관점에서 쓰일 수 있고 다양한 형식으로 표현될 수도 있다. 동일한 화제를 다룬 여러 글의 관점과 형식을 비교하며 읽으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화제에 관한 지식이 풍부해질 뿐만 아니라 사고의 폭을 넓힐 수 있고 균형 있는 시각을 갖는 데 도움이 된다. 더 나아가서 화제에 관해 자신의 관점을 세울 수 있다. 그래서 동일한 화제를 서로 다른 관점으로 쓴 글을 비교하며 읽게 되면 지식도 풍부해지고 사고의 폭도 넓어지고 균형 있는 시각도 갖출 수 있고 아울러 자신의 관점도 세울 수 있다라고 하였는데요. 잊힐 권리 법제화에 대해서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 두 글을 읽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의 관점을 한번 세워보셔서 근거를 한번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백오십오 쪽 소단원 닫기 우리말 톡톡까지 확인하고 이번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대화를 살펴보고 괄호 안의 표현 가운데에서 올바른 것을 골라봅시다. 성현아, 어제 정말로 어이없는 일이 있었어. 무슨 일인데? 나에 관한 글이 누리 소통망에 게시되어 또는 게시되어 있더라고. 나를 비방하는 내용이었어. 정말? 다른 사람을 비방하는 글을 올리는 건 명예훼손, 명예훼손인데 여러분 찾을 수 있으시겠죠? 게시, 게시. 게시는 시작하는 거고 게시는 올리는 거고. 그래서 정답은 게시. 명예훼손. 명예를 손상시킬 때 훼손이란 말을 사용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록할 거 기록하시고 또 기억해야 될 내용들 기억하시면서 따라오고 계시는 거죠. 이해 잘 안 된 부분 있으면 다시 가서 읽어보시고 확인하시고 혹시 필기 제대로 안 된 부분 있으면 필기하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